안녕하세요. 미래하는 경우입니다. 현재 시각 나오나? 5시 8분. 오랜만에 5시 수업이 없어가지고 영상을 켜봤습니다. 오늘 할 얘기는 저에게 다이어트를 하는 고객이 사실 제일 많이 오거든요. 그래서 제가 다이어트는 거의 다 성공합니다. 진짜 웬만해선 성공하는 것 같아요. 근데 어떻게 성공하느냐? 모든 트레이너들 다 다이어트를 시켜줄 수 있을 거라 생각하는데 저는 조금 측면이 다르다고 생각합니다. 어떻게 하냐면 생각을 트레이닝 시켜줘요. 생각. 생각을 트레이닝 시킨다? 무슨 말일까요? 대부분 회원님들이 다이어트를 다 이룬 다음에 제가 물어봅니다. 이제 회원님들한테, 회원님 다이어트 어떻게 성공한 것 같으세요? 하면은 대답이 보통 두 가지로 나와요. 두 가지. 첫 번째는 적게 먹고 많이 운동했어요. 두 번째는 선생님 말을 잘 들었습니다. 사실 이 두 대답 다 같은 거거든요. 근데 제 말도 적게 먹고 운동을 꾸준하게 하면 된다 하면 그 말 듣고 자기도 그렇게 했고 하니까 이룬 거죠. 근데 여기에는 살짝의 내막이 깔려 있습니다. 뭐냐면 이 사람들은 처음에 다이어트가 어렵다고 생각하고 왔어요, 저한테. 그치만 저는 끝끝내 나갈 때쯤에는 다이어트가 그래도 할만하네, 또는 쉽네, 나 샐러드 잘 먹네, 나 적게 먹어도 살만하네, 약간 이런 생각을 심어주려고 노력해요. 무슨 말인지 아실 수 있을까요? 그래서 처음에 이 사람들이 식단을 좀 시작하고 좀 적게 먹고 건강하게 먹다 보면 제가 자꾸 물어봅니다. 이제 어떠세요? 할만하세요? 할만하세요? 이렇게. 먹을만하죠? 괜찮죠? 생각보다. 이런 뭔가 약간 긍정적인 질문들을 해요. 그럼 이 사람들은 보통 대답들이 생각보다 괜찮은 것 같아요. 처음에 어려울 줄 알았는데 해보니까 괜찮아요. 저도 샐러드 먹다 보니까 맛있는데요? 이런 말들을 합니다.
그래서 그러면 저는 이 사람이 조금 내적인 생각들이 바뀌고 있구나. 그럼 이제 말하죠. 생각보다 괜찮죠? 봐봐요. 좋아요. 생각보다. 우리 더 몸 가볍지 않아요? 컨디션도 더 좋아지고 체력도 좋아질 겁니다. 이런 말을 많이 합니다. 그러면 이 사람들이 생각이 좀 바뀌어요. 내가 며칠 해보고 몇 주 해보고 몇 달 해보니까 내가 어렵다고 생각한 것들이 무너지면서 조금 벽이 가벼워집니다. 좀 허물어지죠, 이렇게. 그러면은 다이어트가 어렵지 않게 돼요. 그러니까 어려웠던 생각을 저는 옆에서 함께 같이 시간을 겪어가면서 그 벽이 생각보다 어렵지 않은 벽이었고, 막상 며칠, 하루 이틀 하다 보니까 작은 것들이 쌓여서 결국 다이어트를 이루게 됐고, 그러다 보니까 쉬워지는 거죠. <laughs> 그래서 전 다이어트를 쉽다고 말하는데, 그래서 회원님들한테 자꾸 그래요. 어렵다고 생각하지 마라. 쉽다고 생각해라. 쉽다고 생각해라. 이렇게 주로 말합니다. 납득이 되실까요? <laughs> 그리고 하나 더 나아가서 제 생각에 대한 책을 엄청 많이 읽거든요. 여러 가지 생각에 대한 책을 많이 읽는데, 생각에 대한 책은 주로 집에 많이 있네요. 그래서 저는 회원님들한테도 항상 생각에 대한 얘기를 많이 하거든요. 생각을 잘 관리하셔야 된다. 왜냐면 우리는 뭔가 먹고 싶어도 그 생각이 나한테 파고들어서 결국 그걸 끝끝내 먹으려고 하거든요. 무슨 말이냐면 TV의 어떤 프로그램에서 누가 뭔가 먹는 모습이 나왔다. 그러면은 자꾸 그게 생각나요. 도시어부라는 프로그램에서 누가 멸치국수를 시원하게 먹었어. 그럼 그게 자꾸 생각나. 그럼 선생님 저한테 와가지고 선생님 어제 도시어부 봤는데 거기서 멸치국수를 너무 맛있게 먹어서 자꾸 생각나요. 그러면 저는 내심 불안합니다. 이 사람 생각에 멸치국수가 들어갔다는 것만으로 불안해요. 그럼 며칠 있다 보면 꼭 먹고 옵니다. 이렇게. 생각은 뿌리치기가 좀 힘들어요. 파란 코끼리 증후군이라는 게 있거든요. 파란 코끼리 증후군. 파란 코끼리를 생각하세요. 그럼 생각하죠. 파란 코끼리를 생각하지 말아보세요 하면은 생각 안 하기 힘듭니다. 그래서 우리가 아, 나 담배 끊어야지 하면 담배 끊기 힘들어. 왜냐면 담배 끊어야지 하는 것 자체도 담배 생각이니까.
내가 술 끊어야지. 아, 술 끊어야지. 아, 술 끊어야지. 이것도 힘들어. 술 자꾸 생각나게 만드니까. 다이어트도 마찬가지예요. 아, 오늘 다이어트 해야지 하면은 내가 다이어트에 대한 생각을 자꾸 생각하게 되니까 쉽지 않습니다. 나 오늘 치킨 먹지 말아야지. 나 오늘 야식 시켜 먹지 말아야지. 이 자체도 힘들어요. 왜냐면 계속 자꾸 그 생각을 상기시키니까. 예전에 어떤 책인지 정확히 기억은 안 나는데 그 책의 주인공이 우물에 빠집니다. 우물에 빠져서 어두운 곳에 갇혀요. 이렇게 갇혀서 전자시계를 하나 끼고 있는데 자꾸 불빛이 이거 하나밖에 없으니까 자꾸 눌러보게 되는 거예요. 이렇게 몇 시지? 몇 시지? 자꾸 너무 많이 누르다 보니까 이 배터리가 다 될 것 같아. 그래서 아, 누르지 말아야겠다. 조금 눌러야지 하고 안 보려고 하는데 온통 내 머릿속에는 이 시계밖에 없어. 이해 가세요? 생각이라는 게 이럽니다. 어떤 여자친구랑 사귀다가 헤어졌어. 여자친구 너무 힘들어. 생각이 너무 힘들어. 생각하지 말아야지. 자체도 생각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생각을 끊어낼 수가 없어. 그래서 결국은 생각을 끊어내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다른 생각으로 덮어야 돼요. 그래서 저는 회원님들한테 책을 많이 추천합니다. 책을 좀 읽으세요. 뭔가 내 이 시각과 생각들을 다른 데로 이렇게 환기시키고 몰입해서 집중하고 이런 시간들이 좀 필요해요. 이해 가세요? 그래서 책을 더더욱 읽어야 됩니다. 예전에 생각 버리기 연습, 이렇게 어떤 스님이, 일본 스님이 쓴 책이 있었는데 맞나? 기억이 맞을지 모르겠네요. 아무튼 그분이 생각을 도대체 어떻게 버리는 거야 하면서 잠깐 읽었는데, 생각을 버리려면 그 책에서의 생각 버리는 방법은 내 몸에 집중하는 거예요. 내 손끝, 명상 같은 거죠. 내 호흡, 내 몸, 이렇게. 그러니까 생각을 전환해야 돼. 내가 이 멸치국수란 생각을 다른 걸로 전환해야 돼. 내가 파란 코끼리 생각하라고 했으면 빨간 돼지를 생각하고, 약간 이렇게, 아, 내 생각이라는 게 내 의도와는 좀 다르기 때문에 내 생각을 잘 관리해야겠다라는 이런 의식이 조금은 필요해요. 내가 운동이 어렵다고 생각이 든다면 쉽다고 생각할 수 있는 방안을 많이 생각해 봐야 돼요. 근데 어떻게 하면 운동이 쉬울 수 있을까? 그래서 저는 운동을 굉장히 쉽게 생각할 수 있도록 많이 옆에서 도와주려고 하는 편이에요. 운동 어렵지 않다. 와서 뭐 꼭 빡세게 운동이냐. 와서 폼 롤러만 하고 가라. 응? 러닝머신만 해라. 기구 하나만 쓰고 가라. 이렇게 합니다.
그래서 생각보다 내가 다이어트를 하거나 운동하는 사람이 되거나 이러기 위해서는 내 생각을 잘 다룰 필요가 있습니다. 그래서 다이어트 할 때는 생각보다 생각이 많이 중요합니다. 진짜. 그래서 다이어트에서 가장 먼저 바꿔야 될 것은 내 생각이라고 생각해요. 그래서 트레이너는 그 역할을 해주면 좋은 거라고 생각하고, 저의 가장 큰 장점은 그런 부분이 아닐까 라고 생각합니다. 영상 찍다 보니까 길어졌는데 잘 이해가 되실지 모르겠네요. 뭐든지 제가 수업 없을 때나 이럴 때만 찍으려고 하다 보니까 업로드가 좀 늦는데, 원하는 영상들이나 질문들이 있으면은 요청해 주시면은 제가 최대한 시간 내서 만들어 드리겠습니다. 제가 막 유튜브 스타가 되려고 하는 것보다는 그냥 하고 싶어서 하는 거예요. 왜 하고 싶은지 잘 모르겠어. 그냥 뭔가 하고 싶네요, 이 자체가. <laughs> 고맙습니다. 봐주셔서 감사합니다.